안녕하세요. 조영기의 통일꿈틀 13번째 이야기입니다. 먼저 오늘 주제는 개성공단 무단가동의 불법성이라는 거로 선택을 했습니다. 이 이야기를 하기 전에 지난 한 열흘 동안 긴 추석 연휴를 저희들이 보냈습니다. 그 기간 동안에 방송을 연휴라는 핑계로 방송을 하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 자유아시아 방송 RFA라는 방송에서 북한의 개성공단에 있는 19개의 의류 공장에서 무단으로 가동하고 있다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는 것처럼 개성공단은 지난해 2월 10일 북한의 4차 핵실험 1월 5일 있었습니다. 그리고 장거리 미사일 발사 때문에 개성공단을 더 이상 유지할 수 없다. 또 개성공단을 통해서 북한으로 들어가는 핵 미사일 개발 자금을 차단하겠다라는 고육지책으로 저희들이 개성공단 전면 가동을 중단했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RFA가 개성공단에 있는 124개 공장 중에서 19개의 공장에서 의류 공장에서 재가동을 했다라는 의미는 우리에게 주는 그가 굉장히 큰 시사점을 준 것 같습니다. 특히 개성공단은 전력과 북한이 전력 사정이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전기와 수도, 전력과 수도를 한국에서 전부 다 지원해 줬습니다. 그 가동되는 기간 동안에 문산에서 10만 킬로와트 중에서 변전소에서 일을 한 5만 킬로와트 정도를 지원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이런 RFA의 방송이 나가자 북한은 사실상의 권리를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지난 8일 그 조선의 오늘이라는 북한의 선전 매체에서는 어떻게 이야기를 했느냐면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개성공업지구는 명백히 우리 주권이 행사되는 지역이고 따라서 거기서 우리가 무엇을 하든 괴뢰는 상관할 바 아니다. 공업지구 공장들은 더욱 힘차게 돌아갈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북한의 선전 매체 중에 하나인 우리 민족끼리는 공업지구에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하든 그에 대해서는 그 누구도 상관할 바 아니다. 북한이 공단 내 자산을 전면 동결시켰기 때문에 공단을 재가동하는 것은 불법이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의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것과 두 가지를 우리는 조금 명백하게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조선의 오늘이라는 이 북한 선전 매체에서 이야기한 명백히 우리의 주권이 행사되는 지역이다. 이제 이 배타적 경제수역처럼 북한이 일방적으로 북한의 행정권을 자의적으로 배타적으로 행정할 수 있는 지역이다라는 것을 언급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문제는 분명히 우리 입주 기업들의 자산인데 북한의 자산이라고 어거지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생떼를 쓰고 있습니다. 이런 그 과정 중에서 통일부는 우리가 전력을 공급하지 않았다. 이제 사실 문제가 생긴 것이 19개 공장이 가동되는데 전력이 지금 어디에서 갔는가? 북한의 전력 사정이 매우 나쁜 상황인데 북한의 전력이 어디에서 가서 이 공장을 가동시켰는가에 대해서 의혹이 또 추측이 난무했습니다. 다행스럽게 통일부가 전력 공급은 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저는 좀 더 확인해 봐야 될 사항들이 있는 것 같아요. 어디에서 지금 전력을 끌어왔는지에 대한 거를 저희들이 명확히 좀 밝혀야만 이런 유언비어, 추측성이 난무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북한의 그 개성공단을 불법적으로 무단 가동한 데에 대해서 오늘 우리 기업인들이 모여서 개성공단 입주 기업들이 모여서 북한에 대고 우리 정부에 대해서 두 가지를 요구를 했습니다. 북한에 대해서는 공단 가동을 전면 중단하라. 그리고 우리 정부에 대해서는 확인을 위해 방북 신청을 하겠다.
이 기업인들이 주장한 거에 대해서 저는 왈가왈부하고 싶지는 않습니다만 한 가지 점에 대해서는 조금 제가 첨언을 꼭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가동 중단에 대해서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기업인들의 이 권리이다. 나의 자산이기 때문에 이 자산에 대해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당연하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기업인들이 지금 남북한 상황이 지금처럼 북한이 6차 핵실험하고 장거리 미사일 쏘고 남북한 간에 굉장히 엄중한 이런 시기에 방북을 신청한다라는 것은 저는 조금 그 공익을 위해서 사익을 조금 뒤로 물리는 소위 말하는 성공후사의 정신이 필요하지 않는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런 개성공단 무단 가동과 관련된 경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은 우리는 이제 이 개성공단과 관련돼서 몇 가지 중요한 요점에 대해서 말씀을 조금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왜 중단했는가에 대한 우리의 명확한 그 포인트가 있어야 될 것 같다. 이것은 바로 개성공단 가동으로 인해서 북한 38호실 또는 39호실 김정은의 사금고로 들어가서 핵과 미사일 개발 자금으로 전용되었다라는 의혹들이 지금 지속적으로 나왔습니다. 그 규모가 물경 1억 달러 정도 됩니다. 임금 노임이. 그래서 이 문제에 대한 그가 해결되어야 된다라는 점에서 기업인들이나 또는 우리 국민들이 조금 이 개성공단 가동에 대해서 재가동에 대해서 조금 자제하는 것이 저는 필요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한 가지 여기서 꼭 짚고 넘어가야 될 문제는, 지적해야 될 문제는 <clears throat> 햇볕 정책이나 포용 정책의 이론적 기반이 되었던 기능주의가 남북한 간에는 잘 작동되지 않는다라는 점을 우리가 인식을 좀 했으면 좋을 것 같다. 대체적으로 봤을 때 햇빛 정책 또는 포용 정책의 이론적 기반이 되었던 기능주의는 이념과 가치 또는 체제가 동일한 경우에 잘 작동되더라. 남북한처럼 이렇게 극단적인 대치의 상태에 있는 경우에는 잘 작동되지 않는다. 특히 김정은처럼 주체 사상에 기반한 3대 세습 체제가 있는 경우에는 기능주의가 작동될 공간은 거의 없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확인을 하고 또 자각을 하고 대북 정책의 틀을 다시 좀 짰으면 좋겠다라는 것이 저희 생각입니다. 물론 개성공단이 가지고 있는 그 중요한 의미는 남북한 간의 협력 구도를 만들어서 남북한 간의 평화정착을 가져오는 도구로 만들겠다라는 거에 대해서는 저도 100번 동의를 합니다. 그러나 북한이 조금 전에 말씀드린 북한 지역에, 개성공단이 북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북한의 행정권을 자의적으로 발동, 행사한 경우가 많습니다. 2005년 개성공단이 가동되고 난 이후에 불법 감금, 통행 제한 조치가 북한의 필요에 따라서 늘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점을 우리는 꼭 좀 유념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개성공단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저는 사실은 개성공단을 북한의 자의적 행정권, 배타적 행정권을 자의적으로 행사할 수 없는 구도로 개성공단이 만들어져야 된다. 구성이 되어야 된다. 그리고 개성공단에서 나오는 임금이 김정은의 사금고로 들어갈 수 있는 것을 차단할 수 있는 장치가 마련되어야 된다. 그 장치라는 것은 바로 제가 봤을 때는 국제규범을 지키는 것이다. 이 국제규범이라는 것은 개성공단도 지금 북한이 주장하고 있는 것처럼 공화국의 북한 지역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공화국의 북한의 자산이라고 주장하고 있는 이 억지는 분명히 북한의 정상화 또는 개방을 위해서 매우 잘못된 인식이라는 점을 인식시키고, 어떻게 하면 북한이 개혁과 개방으로 나올 수 있도록 만들 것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신경을 써야 되겠다라는 점입니다. 오늘은 개성공단 무단가동의 불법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